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온몸 뮤지컬 컴퍼니 대표를 맡고 있는 한명일이라고 합니다. 공연하면서요, 좀 다양하게 사람들을 만나고 싶었고요. 또 자체적으로 그 공연 외적인 것들을 좀 만들어가지고 여러 사람들에게 좀 플랫폼을 제공해 보고 싶, 하고 싶어가지고 사업을 하게 됐습니다. 오픈북 시어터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사실 이제 주어진 한정된 예산 안에서 만들다 보니까 일단은 사십 분 정도의, 어, 삼 세에서 오 세들이 볼 수 있는 유아 음악극을 만들 예정입니다. 킥스타터업에 선정돼가지고요. 엄마 나 이거 입을래라는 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스타트업에 있는 단체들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인데요. 저, 저처럼 공연예술을 할 수 있는 사람들부터 공예, 다양한 사람들이, 어, 문화 콘텐츠를 만들 수 있게 지원을 해주시고 또 상품 개발, 홍보, 기타 등등까지, 어, 멘토링까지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공연 시장이 되게 위축되어 있고 공연 제작비가 되게 많이 드는 게 사실인데요. 다행히 이 킥스타트업에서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또 공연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이 지원을 바탕으로, 어, 공연을 좀 완성도 있게 만들어가지고 저희 극단의 레퍼토리가 되고 또 더불어서 이 공연이 여러 사람들을 만날 수 있도록, 어, 해볼 수 있도록 노력해보고 싶습니다. 아, 충북 콘텐츠 코리아랩은, 음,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것 같습니다. 특히 문화예술 쪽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루트가 되게 협소한데요. 어, 되게, 어, 뭐랄까, 두려워하지 마시고 누구든지 도전하시며, 어, 자신의 아이디어를 실현시킬 수 있는 구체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. 도전하세요. 충북 콘텐츠 코리아랩 화이팅!